경복궁 경회루에서 있은 재해민 구호기금 마련을 위한 자선바자회입니다. 이날 바자회에서는 3천여만 원이 모금되어 재해대책협의회에 보내졌습니다. 서울시가 마련한 노인회관 준공식. 전국 46개 여성단체 회원 3천여 명은 새마을 촉진대회를 열고 유공자 27명을 표창했습니다. 이날 대회에 참석한 육영수 여사는 여성의 힘과 노력을 집약시켜 새마을운동에 앞장서자고 당부했습니다. 육영수 여사는 청와대 접견실에서 각계각층 인사들을 접견했습니다. 여류 미술인 91명의 접견, 그리고 전국 보육원 대표 160명을 접견하고 사회봉사에 힘쓰고 있는 이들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전국 새마을 지도자 154명의 접견입니다.